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뉴니온입니다. 아, 저번에 2편 영상 촬영했다가 편집할 때 보니까 이야, 1부하고 2부하고 나눠져서 촬영이 다 끝났는데 1부는 멀쩡했는데 2부 파일이 날라갔더라고요.
Hello, it's me.
1부 컷 편집 다 끝내고 이제 2부 컷 편집하면 되겠다 해가지고 2부 파일 이제 끌어다가 딱 올렸는데 어머나 깨졌네 화면이. 아, 그래서 다시 해야 해요. 토 나오네요. 자, 일단은 바로 시작을 해봅시다. 그때 2편 영상 촬영하면서 뭐라 그랬냐면은 할 때마다 진짜 느끼는 거지만 디스플레이 이거 광원 효과가 끝내준다고 했었거든요. 아, 진짜 쩔지 않나요? 물 봐요, 물. 되게 맑게 표현돼 있어. 빛도 막 진짜 자연스럽게 표현돼 있고. 자, 일단은 초반부를 제가 도저히 한 번을 봤기 때문에 두 번은 못 보고 있겠네요. 최대한 빨리 넘겨보겠습니다. 2편은 그냥 진짜 2편은 되게 짧기도 되게 짧았거든요. 2편이 되게 짧기도 짧더라고. 처음에 길 헤맨 거 빼면은 이 맵 진짜 한 10분이면 깰 것 같은데. 아, 10분은 좀 오반가? 자, 가봅시다. C를, 아, 그래. 아, 이거 오랜만에 하려니까 키가 기억이 잘 안 나네. 설 지내고 왔더니만 키를 까먹었습니다. 여기 분명 저기 있었는데. 아, B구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하! 헤드샷! 자, 이제 하나가 소리 듣고 오죠. 안 오나? 안 오면 가야지, 그럼.
야, 이 반란그놈의 새끼야!
나 여기 있다, 나 여기 있어, 임마. 그리고 저기 보트 타고 있는 놈 한번 쏴봅시다. 오, 헤드샷 맞았어.
Nope.
다시 한 번 더. 그렇지. 오케이. 그때 여기 어디선가 스나질을 하고 있던 애가 있었는데. 봐, 누군가 나를 쏘고 있어요.
Can't find anything else.
내가 보이나봐.
Nope. Nope.
잠깐만, 빗나갔어. 오호, 됐다. 오케이, 오케이.
아, 자꾸 빗나가. 맞춰! 그렇지. 아, 죽는 줄. 일단 저쪽에 하나 있고 이쪽에 하나 있고. 애들이 모습을 안 비춰지네. 이야! 아, 빗나갔어. 까비. 오, 치료해주는 거야? 아, 까비. 자꾸 누가 나 맞추는데? 저격하는데? 어디서 쏜 거야? 아, 찾았다. 뭐야, 저기서 내가 보여서 쏜다고 저게? 와, 씨, 쟤 스나이퍼인데, 진짜 스나이퍼인데? 나보다 더 대단한 것 같아. 돌진만 하면 끝나는 것 같은데? 근데 왜 쟤네들 위치 표기가 되는 거죠? 이거 한번 플레이해서 깼어 그런가? 애들 위치가 표기가 되네. 이러면 개꿀인데. 아, 여기서 숨어있던 장소 찾는 게 제일 힘들었는데. 조준하시고 발사! 아, 안 맞았어! 아, 아깝다. 옆으로 빗나갔네. 아쉽게 됐다. 운 좋았네. 저 친구는 대대손손 씨가 마르진 않겠어. 아, 말랐구나. 이미 내가 죽였네. 아, 미안하다. 여기서 이제 숨어있는 장소를 찾아야 하는 건데, 일단 이 친구 시체를 먹고 찾아봅시다. 분명 밑에 있었거든요? 내가 그렇게 멀리 막 위로 막 올라가진 않았던 것 같았거든요?
야, 이 반란그놈의 새끼야!
오, 이거 wall shot 돼? 맞는 것 같은데? 오빠, 이거 봐. headshot 맞았어 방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찾았다. 아, 그렇지. 아, 여기네, 여기. 딱 찾았죠.
No mistaking it.
자, 이제 이 장소 찾고 여기서 이거 아이템 drop하고, 성엔가 어디 성엔가 팀원이 있던 것 같았어요. 그래서 그쪽 성에 가서 팀을 도와주면 게임이 끝났었어요.
Sophia's note says she's gone to the castle.
아, 이러면 진짜 다 알고 있는 것 같아서 게임이 노잼되는 기분인데. 근데 모르는 척 할 수가 없어. 이미 한번 했기 때문에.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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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잠깐만, 잠깐만. 오, 야, 잠깐만. 아, 죽는 줄 알았네. 수류탄 던지나? 아, 이거 1인칭 시점으로 못하나? 3인칭이 약간 시야가 확 트여있지가 않아서 답답하더라고. 오나? 들어오나? 올라와, 들어와.
그렇지. 잡았다. 한 마리 남았다. 바보들이죠. 하나 어딨지? 어디 근처에 숨었나? 아, 저기 있구나. 놓칠 수 없다! 그렇지. 잡았다. 그 다음 목적지가 어디냐. Locate 소피아? 사람 이름인가? 아무튼 여기로 가라네요. 가봅시다. 헤드샷. 그렇지. 제발. 아, 각이 안 나와. 아, 쟤네 빼네. 오는 놈 아랫도리 부셔버린다. 아, 빗나갔다. 아깝다. 다시 한 번 더. 아, 안 맞았네. 아쉽다. 아, 이게 여기가요, 맞추기가 진짜 힘들어. 어우, 드디어 맞았다. 그 일명 고환샷. 아주 좋군. 가자! 아, 제대로 안 맞았고요. 한 번 더 가자! 아, 또 제대로 안 맞았고. 아, 이거 진짜 노리기 힘들다니까. 그렇지, 가자! 아, <laughs> 아이, 미안하다, 야. 본격 수술게임. 아, 안 맞았네. 자, 이제 한 놈 남았습니다. 아, 정아! 그렇지. 아, 빗나갔다. 빗나간 김에 아래! 그렇지. 고환샷. 방금 리플레이가 안 나와서 그러는 건데 방금 그 아랫도리 맞은 거 맞아요. 그러고선 이제 여기 가면 끝나던 것 같았었는데 일단은 바로 끝내기 너무 아쉬운데? 애들 좀만 더 잡아볼까? 오우씨, 야, 넌 갈대숲에서 내가 보이냐? 난 니 안 보이는데? 너무한 거 아니야? 아, 이거 약간 너무한 거 아니오? 수류탄 저기다 던지면 나오려나? 아, 뭐야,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이 수류탄을 어떻게 던지지? G였나? 아닌데. V? 아닌데. R? 아, R은 재장전이고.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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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 이거 어떻게 던지더라? 기억이 안 나네. 너무 오랜만에 해서 그래. F? 그렇지, F구나.
Nope.
아, 자식들 밑에서 무지하게 싸대네. 난 보이지도 않는데. 아, 이제, 아, 이게 아깝다. 저 슬라이드 할 때 쏠라고 했는데, 아래쪽. 아쉬운 대로. 가자, 샷. 아, 까비. 다시 한 번 더 가자.
Nope.
아, 아깝다. 자꾸 오는 거야? 오면 좀 후회할 텐데. 아, 이건 좀 라이플로 잡아야 되겠다. 너무 가까이 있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대로, 그대로 누워있어. 그대로. 가자! 수술 가자! <laughs> 아, 맞췄다. 두 번째네요. 내가 오지 말랬지. 너도 수술 받고 싶어서 왔구나. 일로 와. 가자, 수술 가자. 아, 이 다리 맞네. 자꾸 다리가 보호해줘. 가자, 수술 가자. 아, 안 맞았네. 어쩔 수 없다. 안 되겠다. 이제 그만 깨러 가야 되겠다. 성으로 들어갑시다. 충분히 놀았다.
Hope I'm not too late.
붙여주시고. 아, 여기서 이렇게 해야 되나? 아, 그렇구나. 튑시다. 빵. 뭐야, 왜 안 터져? 아, 터졌구나. 뭐야, 여기서도 범위를 받는다고? 공격을? 아, 폭탄 범위가 넓구나. 됐다. 이렇게 해서 깼습니다. 미션은 거의 다 실패했네. 아니, 그때는 신중하게 해가지고 거의 다 깬 것 같았거든요? 그냥 다 날려먹었네. 그렇습니다. 일단 이렇게 해서 굉장히 짧죠, 이 편은. 그래서 이제 그래서 끝났고요. 그래도 저번 영상 날려먹은 영상에서는 고환샷 한 번밖에 못 때렸는데 여기서는 고환샷 두 번? 세 번 때렸네. 나이스. 좋아 좋아. 자, 이렇게 해서 rank up도 했고요. 이번 편은 이렇게 해서 마무리 짓고 다음 영상 3편에서 돌아오겠습니다. 아, 그리고 추가로 여러분들 저의 채널을 많이 사랑해주시고 관심 가져주신 덕에 제 채널에 지금 10,000명을 넘어갔습니다. 아, 너무나도 감사드려요. 그리고 제가 예전에도 한번 언급드렸던 적이 있는데 10,000명이 넘으면 생방송을 생각을 해보겠다라고 했어요. 이거는 트위치에서 할지 유튜브에서 할지 좀 되게 고민 중인데, 유튜브에서 하면은 아무래도 장점은 유튜브 구독자분들이 오는데 정말 손쉽게 올 수 있다는 거. 네, 문제는 유튜브는 조금 약간 아직까지는 호환이라고 해야 될까? 프로그램적인 면에서는 약간 좀 불편한 게 있더라고요. 트위치는 이제 좀 간단하더라고요, 트위치가 의외로. 근데 문제는 이제 여러분들이 트위치를 개별적으로 설치를 하시거나 PC로 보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크롬으로 해서 보러 오셔야 되는데, 그래서 이거는 추후에 좀 투표를 해서 여러분들과 같이 상의를 해서 결정이 나는 대로 주로 이제 생방송을 한다면은 화요일하고 목요일날 7시에 하게 될 것 같아요. 2시간 정도 가량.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되고, 생방송 할 수 있는 날이 오길 빌어봅시다.
Check, check.